2025년 12월에는 73년생 소띠에게 오랜 인연들이 다시 빛을 발하며 숨겨져 있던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순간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그저 기다리기만 한다면 이 소중한 흐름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특히 건강이 자꾸 무거워지거나 마음이 답답하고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번 달은 반드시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워야 할 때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달에 가까이 해야 할 색깔과 방향, 그리고 마음을 맑게 하는 생활 속 지혜까지 모두 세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가장 소망하는 일 하나를 남겨주시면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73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깊은 겨울의 기운이 땅속 깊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이 달은 마치 고요한 호수가 얼음 밑에서 생명을 품듯 내면의 힘을 차분히 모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자기 길을 걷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차분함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단단한 대지가 겨울을 견디며 봄을 준비하듯 지금의 침착함이 곧 다가올 기회의 밑거름이 됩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조용히 인정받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진심과 성실함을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 신뢰가 단단하게 쌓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평소 묵묵히 해온 일들이 결실로 이어지며 금전적인 흐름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갑니다. 이는 마음의 평안과 경제적 여유를 동시에 가져오는 아주 고마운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이 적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작은 배려와 관심의 표현이 큰 복을 불러오는 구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안부를 묻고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그 관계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올 한 해를 정리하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마음속 감사가 쌓일수록 다가오는 해의 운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관계가 깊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좋은 제안을 해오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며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소띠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도 따뜻한 소식이나 기쁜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가족과의 시간이 마음에 큰 위안이 됩니다. 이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작은 제안이나 부탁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 소띠에게 의견을 물어오거나 함께 무언가를 해보자는 이야기를 꺼낼 때 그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조용히 넘어갈 일이라도 이번 달만큼은 귀 기울여 관심을 보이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 자리에서 나누는 가벼운 대화 속에 내년을 바꿀 만한 귀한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으니 자리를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소띠는 원래 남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감당하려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나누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부탁 하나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그 관계가 곧 미래의 든든한 자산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음식으로 몸을 보살피는 것이 다가오는 새해를 밝게 맞이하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로 73년생 소띠의 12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겉으로 드러나기보다는 내면으로 차분히 쌓이는 에너지가 강한 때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쌓아가는 성실함과 인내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은 그 축적의 힘이 투자 쪽으로도 자연스럽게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12월의 물 기운은 고요하지만 그 아래로는 에너지가 차곡차곡 모이고 있습니다. 마치 겨울 땅 속에서 씨앗이 봄을 준비하듯이 지금은 결실보다는 씨앗을 심는 준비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띠에게는 이 흐름이 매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소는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방향을 보며 나아가는 성향이 원래부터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투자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정보가 차분하게 모이고 판단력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여러 소식이 들려와도 소띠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만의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인데 이번 달 소띠에게는 그 중심이 단단하게 자리 잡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또한 오래 관심 두었던 분야에서 조용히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꾸준히 지켜본 것들이 이제 조금씩 결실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정보를 꼼꼼히 기록하고 다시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투자는 감이 아니라 쌓인 정보와 흐름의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소띠는 원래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으니 이번 달에는 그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의 흐름을 차분히 정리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작은 씨앗을 심듯 소액으로 흐름을 익히고 방향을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욕심을 내기보다는 이해를 넓히는 시간으로 삼으면 내년 봄에 그 씨앗이 자연스럽게 싹을 틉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정보나 인연을 통해 새로운 투자 방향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평소 알지 못했던 분야나 생각지 못했던 기회가 가까운 사람을 통해 조용히 들어옵니다. 이는 억지로 찾아 나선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과거에 놓쳤던 기회가 다른 형태로 다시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그때는 아니었지만 지금은 준비된 마음으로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이 무심코 건네는 작은 정보나 이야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소띠는 대화 중에 본능적으로 중요한 것을 알아채는 감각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감각이 특히 예리해집니다. 누군가 가볍게 언급한 분야나 우연히 접한 소식에서 본인만의 직감이 작동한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메모하고 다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내년을 여는 중요한 실마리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평소보다 마음이 끌리는 분야가 있다면 그쪽으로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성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할 때 그것이 때로는 가장 정확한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주변의 조급한 분위기에 본인도 서두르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라 사람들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려는 경향이 있는데 소띠는 그 흐름에 휩쓸리기보다는 본인의 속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결과적으로 더 멀리 갑니다. 또한 투자에서 감정적인 판단은 언제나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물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이 깊어지기 쉬우니 결정은 하루 이틀 뒤에 마음이 차분해진 후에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73년생 소띠의 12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이번 12월은 겨울에 물기운이 깊어지면서 고요히 내면으로 스며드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달은 물의 성질이 두드러져 흐르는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한 때입니다. 소띠는 원래 땅의 기운을 가진 띠로 묵묵히 쌓아가는 성실함과 인내심이 큰 장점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동안 소띠가 차곡차곡 쌓아온 노력에 마치 봄비가 씨앗을 적시듯 생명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금전운에서 보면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기보다는 여러 방향에서 조금씩 흘러 들어오는 형태가 두드러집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왔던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밀린 대금을 받게 되거나 잊고 있던 지인에게서 연락이 와서 뜻밖의 수입 기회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듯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주변 상황이 소띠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소띠의 성실함을 알아본 이들이 먼저 좋은 제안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인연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껏 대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우연히 만난 사람이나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과의 대화 속에서 금전적 기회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물은 막힌 곳을 피해 흐르는 성질이 있듯 소띠도 고집보다는 유연한 태도로 새로운 제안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 미뤄두었던 정리 작업, 예를 들어 집안 정리나 오래된 물건 처분, 밀린 서류 정리 같은 것들을 이번 달에 마무리하면 좋습니다. 오래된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의 감사 인사나 작은 선물이 이어지는 경험입니다. 과거에 소띠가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마치 메아리처럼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금전적 보상뿐 아니라 마음의 풍요로움도 함께 느끼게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간이 많아지며 그 속에서 생활의 안정감도 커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소띠에게 오래된 이야기를 꺼내거나 과거 함께했던 일을 회상하며 다시 함께 무언가를 해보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그것이 사업이든 취미든 작은 모임이든 상관없이 그 제안 속에는 금전적 기회가 함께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은 고인 곳보다 흐르는 곳에서 맑아지듯 새로운 움직임에 동참하는 것이 재물의 흐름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시작하려는 욕심입니다. 물기운이 강한 달이라 이것저것 손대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소띠의 본래 성질인 한 우물파기 정신을 지금 이 순간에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를 깊이 있게 다루면 그 하나가 10가지 기회를 불러옵니다. 또한 큰 지출이 예상되는 일은 연말이라는 이유로 서두르기보다 차분히 내년 계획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더 좋습니다. 지금은 쌓는 시기이지 한꺼번에 쏟아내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73년생 소띠의 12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차분히 내면을 들여다보고 한 해를 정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깊은 성찰의 에너지가 흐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 물의 흐름은 그 차분함의 지혜를 더해줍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달빛이 비치듯 내면의 깊은 통찰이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노력해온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화려하게 드러나기보다는 은은하게 쌓여온 신뢰가 실질적인 보상으로 돌아오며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진가를 비로소 알아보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묵묵히 해온 성실함이 인정받는 계기가 찾아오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경제적 안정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간 쌓아온 공덕의 결과이며 부처님 말씀처럼 뿌린 대로 거두는 시기가 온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고 그것을 주변에 나누는 것입니다. 작은 선행이라도 실천하면 그 복이 곱절로 돌아오는 특별한 달입니다. 또한 평소 미루던 결정이나 마무리해야 할 일들을 용기 내어 정리하는 것이 새해를 맞는 준비가 되며 그 과정에서 막혔던 기운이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관계의 끈을 더욱 단단히 하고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돌고 돌아 큰 인연으로 돌아오며 경제적으로도 뜻밖의 소식이나 긍정적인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차분한 휴식과 회복의 시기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며 새해를 맞을 준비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는 소띠가 지닌 성실하고 진실한 마음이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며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권유입니다. 평소라면 망설였을 만한 일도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뢰하는 사람의 조언이나 우연처럼 다가오는 기회는 하늘이 준비한 선물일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용기 내어 시도해보는 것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이나 직관적인 느낌도 이 시기엔 특별한 의미를 지니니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기록하고 되새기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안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앞일을 미리 염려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엔 그 걱정을 긍정적인 기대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고 마음을 환하게 비추면 운의 흐름이 더욱 밝아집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이 새해를 힘차게 시작하는 밑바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73년생 소띠의 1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시기는 밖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안으로 모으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소띠에게는 그동안 흘려보냈던 것들을 다시 모으고 정리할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73년생 소띠는 원래 꾸준하고 성실한 에너지를 타고났는데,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성실함이 조용히 열매로 맺어지는 시기를 만들어줍니다. 마치 논에 심은 벼가 추수를 앞두고 알이 여무는 것처럼 그간의 노력이 비로소 결실로 다가오는 흐름입니다. 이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인 흐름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조용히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잊고 있던 인연을 통해 소식이 들려오거나 뜻밖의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소띠가 원래 지닌 성실함과 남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이 시간이 지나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가정 안에서도 따뜻한 에너지가 흐르며 가족 간의 대화나 작은 모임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정리하며 내가 무엇을 이뤘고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차분히 되새기는 것만으로도 내년의 운이 열립니다. 또한 평소 연락이 뜸했던 사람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거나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 작은 실천이 예상치 못한 기회를 불러오며 관계의 끈이 다시 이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연말이라 바쁘더라도 부모님이나 은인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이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예상보다 많은 수입이 생기는 일입니다. 보험금이나 환급금 또는 오래된 거래처에서 뜻밖의 연락이 올 수도 있으며 지인의 소개로 수익이 생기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라 과거에 성실하게 쌓아온 신뢰가 이제야 보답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부동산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으며 가족 간의 협력으로 실질적인 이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먼저 소띠를 찾아오거나 연락을 취하는 순간입니다. 그 연락 속에는 반드시 의미가 담겨 있으며 사소해 보여도 정성껏 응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모임이나 식사 자리에서 우연히 나눈 대화 속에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벼운 인사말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말 송년회나 종교 모임, 작은 나눔 행사 같은 곳에서 뜻밖의 인연이 이어지며 그것이 내년으로 연결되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마음이 급해지거나 욕심이 생기는 순간입니다. 12월은 빠르게 얻는 달이 아니라 천천히 채워지는 달이기에 조급함보다는 여유를 갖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거나 무리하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충분히 쉬고 따뜻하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곧 재물의 근본이 되는 시기이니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